안녕하세요. 오늘은 윈도우 11에 있는 시작메뉴 폴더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윈도우 11 모두 적용되는 건 아니고 최신 업데이트를 해야만 됩니다. 기존의 시작 메뉴들은 앱들을 쭉 나열하는 스타일이라 앱이 많아지면 직관적으로 찾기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러한 불편은 사라졌습니다. 간단한 앱끼리 드래그함으로써 폴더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시작 메뉴를 눌러주시고 여기 앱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폴더를 만들고 싶은 앱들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, 저는 엑셀, 파워포인트, 워드 요 세 개를 하나로 묶어 볼게요. 자, 엑셀과 파워포인트를 드래그해서 합치고, 자, 폴더 생겼죠? 워드도 합치고, 그 다음에 클릭하면 이름을 편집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뭐 적당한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MS라고 적어줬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데 클릭하시면 되고요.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폴더가 만들어졌습니다. 만약 이 폴더를 없애고 싶을 때는 간단해요. 그냥 밖으로 빼내시면 돼요. 하나 빼내고 또 빼내고, 그러면 폴더가 사라집니다.